안녕하십니까, 메멘토 모리입니다. 자, 오늘 할 이야기는 찬양에 대해서, 그 찬양이 왜 발전할 수 없는가, 찬양 발전의 주적은 누군가 라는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찬양 발전의 가장 큰 주적은 담임 목사입니다. 왜냐? 담임 목사가 가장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이지요. 제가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한국교회 CCM이나 찬양이나 찬양 집회에 대한 이런 문화는, 이런 발전이나 상태는 전체적인 문화와 함께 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미국이 찬양단체나 찬양 집회 같은 것들이 잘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만큼 음악 시장이 넓고 스펙트럼이 다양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대한민국은 그렇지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기타를 치고 인도를 하고 찬양을 같이 부를 수 있는 삼박자를 갖춘 교역자는요, 거의 0.1% 안에 듭니다. 근데 이 교역자가 있음에도 교회 안에서 찬양이 발전할 수 없는 이유는 거의 90%가 담임 목사 때문입니다. 제가 한 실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있었던 교회에서 굉장히 찬양을 잘하던 교역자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교역자가 찬양을 잘하니까 어떤 현상이 발생돼요? 교인들이 좋아하는 거예요. 전 연령대로부터 다 좋은 소리를 듣고 좋아합니다. 왜? 누군가가 기타를 들고 띵까띵까 하면서 감미로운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면요, 당연히 좋아하게 돼 있어요. 호감이 갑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본능이에요. 그건 어느 나라나 가도 똑같습니다. 노래를 부르는 사람은, 잘 부르는 사람은 호감이 가요. 못생겨도 노래 잘 부르면 호감이 갑니다. 근데 보통으로 생겨서 노래를 잘 부르면요, 잘생겨 보여요. 근데 그건 어쩔 수 없고 그냥 한시적인 겁니다. 근데 찬양에서도 그렇죠. 어떤 교역자가 기타를 들고 찬양을 잘해. 그럼 당연히 교인들이 좋아하고 호감을 갖고 매력적이 되고 그 매력이 사람들을 이끄는 거예요. 근데 담임 목사는 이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왜냐? 내 인기가 빼앗기는 것 같거든요. 저는 이걸 뭐라고 생각하냐면 사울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울병. 여러분, 근데 이게 되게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되면 그냥 그대로 놔두면 돼요. 솔직히 그대로 놔둬도 교회가 안정되게 흘러가고 그 인기 얼마 안 갑니다. 몇 초면 사라져요. 그건 감정의 영역이기 때문에. 근데 이것 때문에 담임 목사가 자기가 인기가 떨어지는 것 같으니까 어떻게 하느냐? 그 찬양 사역자의 콘티를 이렇게 관리를 한다는 명목으로 자기가 좋아하는 찬양들을 집어넣으려고 합니다.
더 심하게 나아가면 자기가 찬양 인도를 하려고 해요. 더 심하게 나아가면 자기가 앞장서서 나가서 찬양을 부르고 그 찬양 인도자를 섹터로 뒤로 밀어버립니다. 근데 더 안 좋은 건 뭐냐면 이 담임 목사가 음악적 재능도 없고 음정도 못 맞추고 박자도 못 맞추는데 자기를 보조 못한다고 세션과 찬양 인도자를 나무라는 상황이 제가 굉장히 많이 봤어요. 왜 그러느냐? 바로 사울병 때문에 그렇습니다. 질투가 나서 그래요. 근데 이게 한 교회만 있으면 괜찮은데 이 한 교회만 있는 게 아니라 대부분의 교회가 다 그래요. 그래서 대부분의 교회를 가면 찬양을 담당하는 목사가 섹터 이렇게 뒷전으로 물려나거나 그냥 예배 전에 잠깐 찬양하고 없어지게 만들어 버리는 사람으로만 쓰고 있어요. 굉장히 잘못 쓰고 있는 거죠. 제가 이걸 어디서 봤냐면 대형 교회예요. 사랑이 많은 교회인데 사랑이 엄청 많은 교회야. 근데 그 교회 담임 목사가 무슨 집회를 하는데, 아니 자기가 안 불러도 돼. 앞에 인도자가 있고 잘 부르는 사람들이 있고 세션이 있고 팀이 있거든. 그럼 인도하라고 자기는 그냥 그거에서 같이 따라 부르면 되는데 자기가 막 인도하는데 음정 안 맞고 박자 안 맞고 아무것도 안 맞아. 그럼 어떻게 해요? 그거에 대해서 세션이 따라가기가 매우 힘들어요. 음악이라는 건 굉장히 수학적이기 때문에 공식이 안 맞으면 그 음정 박자 다 틀립니다. 근데 대부분 보면 내가 되게 웃긴 게 이렇게 하고 뒤에 내려오잖아? 그럼 담임 목사 화를 내. 왜? 아, 나한테 안 맞춰줬다고. 그거 왜 못 맞추냐? 근데 코드로 보면 맞춰줄 수가 없거든. 박자로 보면 맞춰줄 수가 없어. 아니 그런 엉망인 박자를 어떻게 드럼이 맞춰? 그런 엉망인 코드를 어떻게 맞춥니까? 그래서 담임 목사가 그 영역을 자기가 앗아가려고 해요. 그러다 어떻게 되냐? 결국은 찬양이 발전이 못하고 망가져버리고 그냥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하는 자리로 만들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후에 이제 제가 해외에 있는 가장 양대 산맥인 그 찬양단체, 미국의 찬양단체 두 개를 설명해 줄 텐데, 이 두 개의 성공을 이루었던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담임 목사에 대한 영향과도 일맥상통합니다. 그래서 한국교회 찬양 발전이 가장 못 차는 이유는 그냥 결론적으로 담임 목사 때문이다. 끝.